한국인의 밥상에서 친근하기는 이 김치찌개만한 음식도 드물지요. 보글보글 돼지고기와 두부가 함께 끓으니 더 맛있게 보이지요. 끓이는 법도 다양하게 있는데요. 제일 맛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재료는 묵은지 칠백 그램, 돼지고기 오겹살 삼백오십 그램, 대파 한 뿌리, 두부 이백 그램입니다. 돼지고기를 먼저 양념해야 합니다. 돼지고기는 이렇게 껍질이 있는 부분이 맛이 있더라고요. 도톰하게 썰어서 한 입 크기로 자르세요. 그리고 양념을 해야 합니다. 다진 마늘 두 큰술, 고춧가루 네 큰술, 조미술 한 큰술, 집간장 한 큰술, 멸치액젓 한 큰술을 넣고 조물조물 무치세요. 남은 액젓은 나중에 국물의 간이 싱거울 때 추가하세요. 됐습니다. 두부는 한 입 크기로 도톰하게 썰어두고요. 대파는 어슷어슷 써세요. 이제 묵은지를 썰어야 하는데요. 김치 국물이 흐르지 않게 살포시 짜서 도마 위에 얹고 밑둥을 잘라내고 폭을 두세 등분하여 사, 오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서 써세요. 찌개 냄비를 불에 올리고 멸치 육수 사분의 일 컵을 붓고 양념한 돼지고기를 넣어 볶습니다. 이때 기름을 넣어 볶으면 깔끔한 맛이 나지 않으니 물이나 육수로 하셔야 됩니다. 냄비 바닥이 눌지 않게 중간에 육수를 조금 더 추가해서 볶습니다. 이때 돼지고기에서 기름기가 녹아나와 찌개의 구수한 맛을 내게 된답니다. 이 정도로 고기가 익게 되면 묵은지를 넣고 함께 볶습니다. 이렇게 해야 돼지 기름으로 김치가 맛있게 부드러워집니다.
이 정도로 김치가 국물 없이 볶아지면 김치 국물을 반 컵 정도 붓습니다. 그리고 잘 어우러질 때까지 더 볶으세요. 김치에 기름기가 배이면 이제 멸치 육수를 일 리터 부어줍니다. 잘 섞어준 후에 뚜껑을 덮고 푹 끓이세요. 맛있게 끓고 있어요. 먹음직스럽죠? 이제 썬 대파를 넣고 두부도 더합니다. 두부에 간이 맛있게 벨 때까지 더 끓여서 작은 냄비에 퍼담아 더 끓일 겁니다. 김치찌개는 많은 양을 한꺼번에 끓여서 두세 끼 나눠서 덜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. 한 번에 먹을 양을 덜어서 이렇게 더 끓여줍니다. 이제 다 되었습니다. 얼른 맛을 보고 싶어지네요. 다른 반찬은 필요 없겠지요. 뜨거울 때 한 그릇 떠서 먹어보겠습니다. 국물은 정말 담백하고 깔끔하니 맛있어요. 김치는 돼지고기의 기름만으로 부드럽고 말갛게 익어 더욱 맛있어 보이죠? 오겹살의 껍데기가 쫄깃하고 도톰한 고기의 맛이 감칠맛 최고입니다. 두부도 간이 배어 맛이 있고요. 밥 한 그릇이 부족할 듯 해요. 이렇게 국물에 말아서 먹어도 밥 한 그릇을 뚝딱 하게 생겼어요. 많은 조리법이 있지만 제가 끓이는 이 김치찌개의 맛이 으뜸이랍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끓여보세요. 묵은지가 될 때까지의 긴 시간이 더해져야 나는 맛이기에 찌개 중에 으뜸인가 봅니다. 찬바람이 불어옵니다. 맛있게 드시고 가족들의 건강도 잘 챙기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